따라서 영식님은 다른 남자들이 어필할 때 몰래 피식 웃고, 그리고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공통 관심사를 억지로 막 어필하는 걸 보니까 기가 차다라고. 이게 전형적으로 다른 남자들의 행동을 깎아내리면서 자기 우위를 확인하려는 모습입니다. 이를 통해 자신의 입지를 스스로 다짐함으로써 자신의 내재된 불안감을 잠재우려고 하는 거죠. 남자들끼리 경쟁할 때 대놓고 정면 승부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 경쟁 자체를 평가절하해서 무의미하게 만드는 방식도 존재합니다. 즉, 영식이 다른 남자들의 어필에 대해 기가 차다 라고 표현하는 건 쟤네들이 저런 거 해봤자 아무 의미 없어 라는 식으로 경쟁 자체를 깎아내리려는 심리입니다. 이렇게 하면 본인이 직접 경쟁하지 않아도 우위를 점했다고, 이겼다고 느낄 수 있거든요. 이런